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이 차량은 삼 세대 어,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근데 노블 클라세라는 차량입니다. 이 노블 클라세라는 차량은 어, 기존 하이리무진 순정 베이스에 컨버전이 돼서 나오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작업을 뭘 했냐 하면은 어, 저희가 우선은 이 차량은 고객님은 중고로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전라도 광주에 계신 분인데, 이 전라도 광주에 계신 분이 차도 안 보시고 요 중고차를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고 매매상에서 저희 쪽에 보내주셨고, 고객님 차량은 <clears throat> 어 이제 엘피지 개조가 되는 차량이에요. 이제 검사 받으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엘피지 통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엘피지 개조가 된 차량이고, 나머지는 순정 그대로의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엘피지 개조가 된 차량이고 순정 그대로의 노블 클라스라는 차량입니다. 근데 어, 이 엘피지 개조를 하기 위해서는 어, 저희가 블로그에는 남겨놓겠는데, 글이랑 사진으로 해서 남겨놓겠는데 굉장히 많이 탈거를 해야 돼요. 이 바닥도 엄청 많이 탈거를 하고요. 탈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바닥이 요트 바닥이에요. 이게 굉장히 깨끗하게 보이죠 지금? 이게 새 거예요. 이번에 요트 바닥으로 싹 다 갈았고, 이게 한 장 한 장 붙이는 타입으로 되어 있었어요. 원래 되어 있는데, 이 한 장 한 장 붙이는 타입의 요트 바닥이랑 이 롬마린 요트 바닥이랑은 조금 틀려요. 롬마린은 어, 이게 장판 타입에서 한 장이에요. 이게 다 한 장으로 쫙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한 장 한 장 붙이는 타입이 원래 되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 한 장 한 장 붙이는 거와 이 한 판으로 된 거랑은 어, 확실히 음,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사용성에 있어서도 뭐 이런 거는 정말 이제 한 장으로 된 게 좋고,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장인 정신에 뭐 이런 생각을 갖고서 하면은 이렇게 뭐 한 장 한 장 이렇게 뭐 붙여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그 한 장 한 장 붙이는 거는 그 사이에 어, 이물질이나 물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뜯은 길에 고객님하고 상의를 해서 요거를 바꿨어요. 아예 아예 바꿨고, 지금 이제 요트 바닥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바닥은 엄청 깨끗하죠. 빤빤하고. 요 바닥, 기존의 바닥이 원체 빤빤했어요. 근데 좀 가공을 하고 좀 작업하는 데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리고 이랬던 부분이 좀 있었던 거고요. 고객님 셋탑박스 매립해 달라고 그랬어요. 티비가 있는데 모니터 이렇게 패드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 티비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고객님 거는 셋탑박스를 매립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셋탑박스를 매립을 하고 끊겨 있으니까 제가 해볼게요.
그래서 이 셋탑박스 같은 경우에는 호메틱스 셋탑박스를 진행을 해놨고, 배선은 늘어지지 않게 여기 안쪽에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요. 여기 안쪽에 에이치디엠아이가 있는데 이 에이치디엠아이에 그냥 꽂아서 사용하면 좀 늘어나, 이 배선이 늘어지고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배선이 늘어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매립을 하게 되면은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기존의 에이치디엠아이 배선을 빼고 원래대로 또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아래 있어요. 그래서 원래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크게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이 바닥을 전체 드러내고 다시 작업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작업으로 인해서 바닥도 한 번 더 깨끗해졌고, 우리 고객님 차량이 조금 더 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 차량에 이제 시간이, 세월이 흘렀잖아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사용감이 굉장히 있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바닥만 깔끔하게 바꾸는 걸로만 해서도 굉장히 좋죠. 엘피지는 이제 통이 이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는 엘피지 개조하는 업체는 아니에요. 근데 저희 로턴이라는 곳과 저희 오토트리플이 같이 이런 상황이 오면 저희가 전문적인 거는 저희가 좀 해결을 하고, 그리고 엘피지 장착은 여기 로턴에서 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좀 전문성을 좀 가지고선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검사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오픈이 돼 있어요. 이게 지금 이제 완성이 됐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엘피지 검사를 받으러 가야 돼요. 왜냐면 차량 구조가 변경이 된 거고, 어, 차량 엔진의 이제 구동 자체가 개통이 변경이 된 거기 때문에 이 로턴에 가서, 로턴이래, 그, 어, 한국 티에스, 어, 도로교통안전공단 검사장에 가서 이 합법적으로 진행됐다는 거를 등록증에 이제 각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차량의 작업이 모두 다 끝났고요. 어, 고객님께 이제 안내 드리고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셋탑박스는 추가로 고객님이 말씀해 주신 거라서 저희가 진행을 해놨는데 이게 좀 로그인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로그인하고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님께는 이제 차량을 인도해 드리고, 우선은 검사장도 가야 되고 좀 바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업이 모두 다 끝났고요. 어, 설명드리고 요 엘피지 개조 바닥 작업으로 마무리된 차량입니다.